안녕하세요. 오늘은 70세도 젊게 사는 사람들의 하루 루틴 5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나이 때문에 늦었다고 생각하셨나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10년은 젊게 살 수 있습니다. 특별한 운동도 비싼 건강식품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매일 꾸준히 하는 작은 습관이 인생을 바꿉니다. 1. 아침 10분 햇살 루틴. 하루의 시작은 햇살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커튼을 활짝 열고 10분만 햇살을 쬐어보세요. 햇빛은 우리 몸에 비타민 D를 만들어 뼈를 튼튼하게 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세로토닌 호르몬도 늘려줍니다. 흐린 날엔 창가에 앉아 책을 읽거나 차 한 잔을 마셔보세요. 그 작은 습관이 하루의 기분을 바꾸는 첫걸음이 됩니다. 2. 하루 68잔 물 챙기기. 나이가 들수록 목이 마르다는 신호를 잘 느끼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물을 거의 안 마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우리 몸의 대부분은 물입니다. 충분한 수분은 혈액순환을 돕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며 기억력에도 영향을 줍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 시간마다 물 한 잔씩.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자기 전 따뜻한 물 한 잔을 꼭 챙기세요. 단 심장질환이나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은 의사와 상의 후 양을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3. 하루 2번 5분 스트레칭. 운동은 귀찮아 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5분 스트레칭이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TV 보기 전 혹은 잠들기 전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무릎을 가볍게 구부렸다 펴보세요. 손끝으로 발끝을 닿게 숙이는 동작도 좋아요. 하루 2번만 꾸준히 해보세요. 놀랍게도 관절 통증이 줄고 다리 붓기가 사라집니다. 몸이 가벼워지면 마음도 한결 밝아집니다. 4. 한 끼는 꼭 채소 중심 식단으로 샐러드. 고기만 먹으면 힘이 나지. 맞는 말이지만 균형이 더 중요합니다. 채소 속에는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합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단호박까지 같은 녹황색 채소를 자주 드세요. 식탁의 절반을 채소로 채우는 것, 그것이 바로 혈당 조절과 면역력 향상의 비결입니다. 혹시 입맛이 없을 땐 올리브유나 깨소금, 들기름을 살짝 곁들여 보세요. 훨씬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5. 일정한 수면 리듬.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바로 수면 리듬 유지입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짧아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일정한 수면 시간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잠드는 시간과 일어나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해보세요. 낮잠은 30분 이내로, 밤에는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이 습관 하나만 지켜도 아침 피로감이 줄고 하루 집중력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오늘 소개한 루틴 5가지 모두 어렵지 않죠? 건강은 한순간에 만들어지지 않지만 매일의 습관이 쌓여 인생을 바꿉니다. 내일 아침 커튼을 열고 햇살을 느끼는 순간 당신의 하루는 분명 달라질 거예요. 건강한 하루, 행복한 인생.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70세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생활 습관 5가지 놓치면 후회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생리셋 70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70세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생활 습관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건강한 습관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피해야 할 습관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몸과 마음을 크게 바꿀 수 있어요. 1. 과도한 소금 섭취. 나이가 들수록 혈압 관리가 중요합니다. 하루 소금 섭취량을 5지 이하로 유지하세요. 허브, 레몬, 마늘 등으로 양념을 대체하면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2. 장시간 앉아있기. TV 앞에서 오랫동안 앉아있으면 혈액순환과 관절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1시간마다 일어나 35분 걷거나 스트레칭하세요. 3. 단 음식 과다 섭취. 달콤한 간식은 기분을 좋게 하지만 과하면 혈당, 체중, 치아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과일이나 견과류로 단맛을 대체하세요. 4. 흡연과 과도한 음주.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폐, 간, 심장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가능하다면 금연, 절주를 실천하세요. 주 12회 소량 섭취도 좋습니다. 5. 불규칙한 수면과 늦은 취침. 밤늦게 TV나 스마트폰을 보는 습관. 불규칙한 수면은 면역력과 기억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일정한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유지하고 잠들기 전 조명을 낮추고 기기 사용을 줄이세요. 오늘 소개한 5가지 피해야 할 습관 하나씩 바로 개선하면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작은 습관 변화가 인생을 바꾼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다시 70세도 젊게 사는 하루 루틴 시리즈로 돌아와 새로운 건강 팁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70세 이후에도 활력 넘치는 비밀 습관 5가지, 이게 진짜 젊음의 비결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생리셋 70 채널입니다. 오늘은 70세 이후에도 활력 넘치는 비밀 습관 5가지를 소개할게요. 나이가 들어도 젊고 생기있게 사는 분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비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1. 매일 목표를 세우는 습관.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이것만 하자 하는 작은 목표를 정해보세요. 작은 성취가 하루를 활기차게 만들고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2. 하루 15분 좋아하는 일하기.
독서, 음악 감상, 산책 등 내가 즐기는 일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시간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우울감 예방에도 큰 역할을 해요. 3. 새로운 사람과 대화하기. 이웃, 친구, 가족과의 대화는 최고의 두뇌 운동입니다. 매일 5분이라도 웃으며 대화하는 습관이 기억력과 정서 안정에 좋습니다. 4. 식사 후 10분 산책. 밥 먹고 바로 눕는 습관은 건강의 적입니다. 식사 후 10분만 걷는 것만으로도 혈당 조절, 소화, 체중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5. 감사일기 쓰기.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 고마운 일 3가지를 적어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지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엔딩. 70세 이후의 삶은 활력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의 리듬을 바꿔요. 오늘 소개한 5가지, 내일부터 바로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더 젊고 빛나게 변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집에서도 젊게 사는 생활 루틴 5가지 70세 이후 활력 되찾는 비밀. 안녕하세요. 인생리셋 70 채널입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젊게 살 수 있는 생활 루틴 5가지를 소개할게요. 외출이 어렵거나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도 충분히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1. 아침 스트레칭으로 하루 시작하기. 기지개를 켜고 어깨, 팔, 무릎을 천천히 움직이세요. TV 리모컨을 들기 전 5분만 투자해도 혈액순환이 달라집니다. 의자에 앉은 채로 하는 간단한 동작도 좋아요. 2. 하루 한 번 집안 걷기 루틴. 집안에서도 움직임은 중요합니다. 거실에서 방까지 10번만 왕복해보세요. 이 간단한 습관이 혈당 조절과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3. 식탁에서 웃으며 식사하기. 혼자 식사하더라도 밝은 음악을 틀고 웃는 얼굴로 식사해보세요. 웃는 표정 하나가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도 잘 되게 합니다. 밥상은 단순히 음식이 아니라 하루의 에너지 시작점입니다. 4. 좋아하는 음악 듣기. 음악은 마음의 비타민이에요. 젊은 시절 즐겨 들었던 노래를 틀어보세요. 기억력 향상, 우울감 완화, 스트레스 감소에 탁월합니다. 5. 잠들기 전 감사 루틴. 오늘 있었던 좋은 일 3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작은 일이라도 고맙다는 마음이 쌓이면 숙면과 정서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한 5가지 루틴 모두 집안에서도 실천할 수 있습니다. 꾸준히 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젊어집니다. 내일 아침 웃으며 커튼을 여는 그 순간부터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70세 이후 건강하게 오래 사는 핵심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70세 이후 활력 되찾는 비밀 루틴 5가지 지금 당장 실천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생리셋 70 채널입니다. 오늘은 70세 이후 활력을 되찾는 비밀 루틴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그동안 1화부터 4화까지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루틴을 함께 만들어 왔죠. 이제 그 모든 루틴을 하나로 완성할 시간입니다. 1. 하루 시작의 루틴을 지키세요. 아침 햇살을 10분 쬐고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열어보세요. 그 작은 습관 하나가 뇌와 몸의 리듬을 깨웁니다. 기분 좋은 하루는 아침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2. 움직임이 멈추면 건강도 멈춘다. 하루 10분 스트레칭과 20분 걷기. 이건 선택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TV 앞에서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젊음은 유지됩니다. 3. 밥상은 보약이다. 한 끼는 꼭 채소 중심으로, 단백질은 생선과 두부로 보충하세요. 특히 브로콜리 단호박 시금치는 시니어 3대 건강식품입니다. 밥상은 약보다 강합니다. 4. 감사와 웃음은 최고의 약. 매일 웃는 연습을 해보세요. 작은 일에도 감사합니다를 말하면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건 약으로 대체할 수 없는 진짜 회복 루틴이에요. 5. 규칙적인 수면이 젊음을 지킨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수면은 몸의 자연 회복 시스템입니다. 특히 저녁 11시 이전에 잠드는 게 중요해요. 지금까지 70세 이후 활력을 되찾는 비밀 루틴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까지 보신 분들은 이미 젊어지고 있습니다. 건강은 시작하는 용기에서 만들어집니다. 지금 바로 첫 번째 루틴부터 실천해보세요. 다음 영상부터는 새롭게 시니어 재테크와 수익 만들기 시리즈로 이어집니다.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세요.